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주 시정 뉴스입니다. 베어링은 자동차, 로봇, 철도, 항공 등 미래 유망산업의 생산성과 품질을 좌우하는 핵심 부품 산업입니다. 지난해 정부가 밝힌 대외 의존형 산업구조 탈피를 위한 백 대 핵심 전략 품목에 선정되기도 했는데요. 영주시가 추진하는 첨단 베어링 국가산업단지 조성이 신규 투자사업 타당성 검토를 통과하며 국가산업단지 조성에 한 발 다가섰습니다. 영주시정 뉴스 첫 소식으로 전해드립니다. 영주 첨단 베어링 클러스터 조기 조성 시민추진위원회가 주관하는 영주 첨단 베어링 산업 발전 포럼이 십일월 이일 개최됐습니다. 영주 첨단 베어링 국가산업단지 성공 추진을 위한 발전 방향이라는 주제로 열린 이날 포럼은 국가산업단지 조성을 통한 지역 발전을 염원하는 결의문 낭독 등 성공 추진 의지를 다리는 결의대회로 시작했습니다. 국가산업단지 성공적인 조성을 위한 추진 과제와 영주 첨단 베어링 국가산업단지와 영주 미래 비전이라는 주제 발표에 이어 산학연 관련 분야 전문가와 함께하는 토론이 진행됐습니다. 시민추진위원회는 지금까지 토론회와 세미나, 간담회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베어링 산업 발전 방향을 제시해왔습니다. 앞으로도 관계 전문가 초청 포럼을 개최해 시민들과 베어링 산업에 대한 정보를 공유해 나갈 전망입니다. 영주시 일사팔 아트스퀘어에서 경상북도가 주최한 경상북도 권역별 인구정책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인구 감소 및 지역 공간의 변화 전망과 인구정책 및 지역 정책 방향을 주제로 상호 토론하고 앞으로 인구 정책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분야별 인구 전문가들은 인구 변화에 따른 사회 전반적인 변화를 파악하고 그에 따른 지역 인구 정책의 구체적인 방안에 대해 패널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토론회는 참가 인원을 최소화하기 위해 현장과 유튜브 온라인 생중계를 병행해 진행했으며 영주시는 영주시 맞춤형 인구정책 방향을 논의하고 도출된 대책을 바탕으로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시책을 펼쳐나갈 전망입니다. 영주시가 관내 우수 수출기업 열두 곳을 대상으로 온라인 화상 수출 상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수출 상담회는 영주시와 사단법인 영주시 수출기업협의회가 공동으로 개최해 관내 중소수출기업의 해외 유통판로 개척과 수출국 다변화를 통해 해외 판로 확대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시는 영주상공회의소 삼 층 대회의실 상담장에 언택트 수출 상담 지원 플랫폼을 구축하고 참가 수출 기업들이 사 개국 열세 명의 해외 바이어들과 일 대일 온라인 화상을 통해 실시간 상담을 진행했습니다. 영주시는 포스트 코로나를 대비해 앞으로도 다양한 수출 지원 인프라를 구축해 수출 기업의 애로사항을 해결하고 경쟁력을 높여나갈 전망입니다. 영주시가 하망동 공공도서관 및 주차장 건립 설계 용역 착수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하망동 공공도서관 및 주차장 건립은 지난해 시월 생활 에스오씨 복합화 공모사업에 선정된 사업으로 총 사업비 백육억 원을 투입해 지상 사 층 규모로 조성될 계획입니다. 영주시청에서 열린 착수 보고회에는 관계 공무원과 자문위원 등 이십여 명이 참석해 용역 수행 방향에 대한 착수 보고를 듣고 의견 수렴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영주시는 하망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주민들을 대상으로 주민 설명회도 개최했습니다. 하망동 공공도서관과 주차장 건립은 착수 보고회와 주민 설명회에서 제시된 의견을 반영해 이천이십일 년 착공에 들어가 이천이십이 년 개관할 예정입니다. 대한예술인협동조합이 주관하고 영주시와 영주축협이 후원하는 제삼 회 영주시민가요제가 십일월 사일 영주시민회관에서 열렸습니다. 본선 무대에 오른 열두 명의 참가자들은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선보였고 초대 가수 안태진, 배하나 등의 특별 무대가 행사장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본선 무대는 페이스북을 통해 실시간 생중계로 방송됐습니다. 영주시는 생활 쓰레기 배출의 편의성을 높이고 쓰레기 배출지 주변 경관 개선을 위해 새롭게 설치한 예쁜 쓰레기 정거장을 여덟 개소로 확대 운영합니다. 예쁜 쓰레기 정거장은 시민들이 생활 쓰레기를 편리하게 배출할 수 있도록 종량제 봉투, 음식물 쓰레기, 재활용품, 종이, 스티로폼 배출 공간으로 구분되어 있으며 불법 투기 예방 카메라와 엘이디 센서 등이 설치돼 있습니다.
영주시 청소년 수련원이 주관하는 청소년 어울림마당 청소년 트로트 가요제가 십일월 칠일 영주 중앙시장 상설 무대에서 열렸습니다. 초등학생부터 고등학생까지 모두 열일곱 개 팀이 참여해 재능을 선보인 청소년 트로트 가요제는 청룡무 태권 트롯 공연과 행복 프리마켓도 함께 열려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날 행사의 수익금 일부는 청소년 장학금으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한국무용협회 영주지부가 주관하는 시민과 함께하는 민속무용제전이 일사팔 아트스퀘어에서 열렸습니다. 운정 한량무를 비롯해 교방소고, 부채춤, 경고춤, 진주교방 굿거리 등 평소 보기 힘든 민속춤을 선보였습니다. 또한 창작무용, 아름다운 나라와 즉흥시나위, 오리엔탈 벨리댄스, 효도합시다는 멋과 흥을 더해 가을밤 시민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선사했습니다. 영주시가 주최하는 제이 회 세계 인성포럼이 십일월 십일일부터 십삼일까지 영주문화예술회관 까치홀에서 인성의 힘으로 미래를 열다라는 주제로 오세정 서울대 총장과 지역 출신 유튜버인 후군정티비의 이성은, 이탈리아 출신 알베르토 몬디를 비롯해 세계적인 석학들이 강연과 세션 토론에 참여합니다. 이 행사는 현장 방문뿐만 아니라 유튜브 채널을 통해 패널 토론 시청이 가능합니다. 이어서 생활정보입니다. 영주시가 시의 다양한 소식과 매력을 에스엔에스를 통해 생생하게 전달할 영주시 에스엔에스 홍보단 서른 명을 모집합니다. 모집기간은 십일월 십육일까지며 활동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영주시청 홍보전산실 뉴미디어팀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영주시가 진로 진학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하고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학부모와 교사를 대상으로 학부모 진로 진학 아카데미 교육과정을 개최합니다. 십일월 십이일까지 전화로 신청 가능하며 영주시 평생학습센터 강당에서 진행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영주시청 선비인재양성과 평생학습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겨울의 시작을 알리는 입동이 지났습니다. 동물들이 동면에 들어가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한층 찬 공기는 몸과 마음을 움츠러들게 합니다. 기온이 내려가면서 각 가정에서는 난방비에 대한 부담이 커지는 것이 현실인데요. 외부 창문에 에어캡을 붙이거나 바닥에 카페트를 깔아두는 것이 난방비 절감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방송은 영주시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